안녕하세요. 뷰티전원생활입니다. 올해는 하지하고 장마가 겹쳐서 감자 캐는 시기가 굉장히 애매했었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일부를 다 캐서 지인들하고 나눔은 다 했습니다. 나중에 한 이, 삼 일 뒤에 심은 자색 감자는 안 캤었거든요. 그걸 오늘 캐서 감자 캐는 영상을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일반 감자, 수미 감자죠. 수미 감자를 캐서 우리가 이렇게 말리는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로 대신하고, 오늘은 자색 감자를 캐는 걸로 감자 캐는 영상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자가, 자색 감자는 이렇게 알도 고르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게 알이 뭐 크고 작고가 별로 차이가 안 나고요. 자색 감자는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날짜가 지나서 그런 것도 아마 있겠죠. 날짜가 수미 감자보다는 거의 일주일을 늦게 캔 거니까 요렇게 감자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색 감자는 이쁘네요. 이쁘게 잘 달린 것 같아요. 잘 나왔죠, 감자가 이 정도면. 우리는 수미 감자는 캐가지고 거의 지인들하고 나눔을 했더니 우리 먹을 감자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자색 감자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색 감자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걸로 이제 저장을 했다가 먹어야 되겠죠? 아이고, 여기도 큰 게 많네요. 이렇게 짠 거도 조금 있는데 짠 거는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고 거의 다 딱 알맞은 크기로 감자가 잘 나왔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잘, 아이고, 아우, 이쁘네요. 이거 감자 보세요. 근데 작년에 우리가 이 자색 감자를 먹어보니까 수미 감자보다 훨씬 더 포근포근하고 감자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물론 뭐 딱딱한 감자는 없는데 감자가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맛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두 개가 있었는데 여기는 별로 안 나왔네요. 뿌리가 하나가 있는 데가 굵고 잘 나오네요. 이런 데는 하나가 있었던 데고 이거는 두 개가 있었던 데인데 두 개는 감자가 별로 안 달렸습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이거 한 뿌리죠. 한 뿌리인데 이렇게 많이 나. 아이고야, 이거 한 뿌리에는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아, 정말, 아유, 이거는 굉장히 큽니다. 크고 많이 달렸네요. 여기도 이게 한 뿌리거든요. 한 뿌리 파볼게요. 아, 여기도 보세요. 한 뿌리에 있는 게 감자가 많네요. 뿌리가 두 개 있는 건 아까 보다시피 작은데 이렇게 한 뿌리에 있는 거는 감자가 많습니다.
우와, 이 밑에 감자가, 와, 감자 좋습니다. 이것만 해도 우리가 충분히 일 년을 <laughs> 먹겠습니다. 근데 감자는 다 좋은데 보관이 어렵죠. 보관이. 이게 보관이 좋은 창고가 없으면은 잘 보관이 안 됩니다. 금방 삭이 나버리거든요. 그래서 감자는 최대의 단점이 보관을 어떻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자색 감자를 수확을 다 했습니다. 원래 작황은 자색 감자가 훨씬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알도 고르면서 개수도 훨씬 많거든요. 자색 감자는 잘 된 것 같습니다. 구십삼 일 된 감자를 수확을 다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칠십 일 된 감자를 캐봤을 때는 냉해를 입은 거나 안 입은 거나 별 차이가 없었거든요. 근데 막상 수확을 해보니까 냉해를 입은 감자는 그 칠십 일에서 더 이상 크지를 않았더라고요. 근데 다른 냉해를 입지 않은 감자는 구십삼 일이 됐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게 그러니까 감자도 냉해를 입으면은 안 크나 봐요. 그때는 비슷해 갖고 상관이 없다고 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냉해를 입으니까 확실히 감자가 덜 컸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작년보다 감자 수확이 거의 삼분의 이밖에 못한 것 같아요. 삼분의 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반밖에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춥다가 날 기온은 덥다가 막 이러니까 얘들이 견디지를 못해가 감자도 크지를 못했나 봐요. 원래 이제 시장에서도 보니까 감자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고요, 작년보다. 그만큼 이제 감자가 온도에 기온에 따라서 감자 작황이 좋지를 않으니까 가격이 올라간 것 같아요. 올해는 어쨌든 기온 변화가 너무 심해 가지고 감자가 잘 안 됐습니다. 확실히 이 기후가 농사 짓는 분들한테는 아주 치명적으로 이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원래도 다른 농산물도 어떻게 될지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자가 벌써 이렇게 수확이 줄은 거 보니까 다른 농산물들도 아마 하우스 재배를 하지 않는 한 조금 힘들 것 같네요. 오늘은 감자 수확하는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세요.